안녕하세요. 사 학년 친구들. 지난 시간에는 선생님과 수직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두 직선이 서로 만났을 때 이루는 각이 직각일 때 두 직선은 서로 수직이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두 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났을 때 한 직선을 다른 직선에 대한 수선이라고 부르기로 우리 약속했었던 거 기억나나요, 여러분? 네, 오늘은 평행과 평행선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수학 교과서 팔십에서 팔십일 쪽 준비해 주세요. 주사위 일 번입니다. 고궁에서 서로 만나지 않는 직선을 찾아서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일이가 고궁을 방문했는데 고궁의 벽면과 문살을 보면서 서로 만나지 않는 직선을 찾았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찾을 수 있을까요? 한번 영상을 잠깐 멈추고 여러분이 직접 찾아보세요. 네, 선생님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만나지 않는 직선. 자, 처마 밑에 있는 기둥과 벽에 이어진 직선들이 서로 만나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선생님이 한번 선을 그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쪽 부분과 이쪽, 이렇게 서로 만나지 않는 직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기 찾았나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창살과 문살에 서로 만나지 않는 직선들이 있네요. 여기 이런 부분, 여기도 만나지 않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 아주 선이 많이 그어져 있죠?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서로 만나지 않는 직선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벽면의 벽돌 부분 한번 볼까요? 벽돌이 이렇게 길게 배치가 돼 있어서 서로 직선들끼리 만나지 않는 부분을 이렇게 찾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진한 색깔 색연필로 표시를 해보세요. 주사위 이 번입니다. 서로 만나지 않는 두 직선을 모두 찾아봅시다. 자, 여러분들 한번 찾아볼까요? 만나지 않는 두 직선, 여기 가와 나 한번 볼까요? 어, 서로 만나지가 않죠. 길게 늘린다고 해도 서로 만나지 않을 거예요. 네, 그 다음 가와 나, 다와 라도 한번 볼까요? 네, 다와 라도 서로 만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사와 아, 사와 아도 곧게 늘린다고 해도 서로 만나지 않을 것 같네요. 그래서 모두 찾아서 써보면 직선 가와 직선 나, 직선 다와 직선 라, 직선 사와 직선 아, 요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친구들은 선생님, 직선 마와 직선 바도 서로 만나지 않는데 왜 마와 바는 선생님 안 쓰셨나요? 라고 궁금해하는 친구가 있어요. 자, 우리 삼 학년 때 선분에 대해, 어, 직선에 대해서 배웠던 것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선분을 양쪽으로 끝없이 늘인 곧은 선을 직선이라고 부르기로 약속했습니다. 양쪽으로 끝없이 늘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이 마와 바를 양쪽으로 한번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곧은 선으로 이렇게 쭉 늘려볼게요. 여기도 한번 쭉 이렇게 늘려볼게요. 직선이니까 이렇게 늘릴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바도 한번 쭉 늘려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도 쭉 늘렸더니 혹시 어, 서로 만나는 부분이 있나요, 여러분? 네, 여기 서로 만나는 부분이 생겼네요. 그래서 직선 마와 바는 서로 만나지 않는 두 직선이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었을까요, 여러분? 하지만 직선 가를 보세요. 직선 가는, 직선 가는 선생님이 이렇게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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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늘려도 직선 가와 직선 나는 서로 절대로 절대로 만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무리 늘려도 만나는 부분이 있나요? 네, 만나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러면 아래로 내려가서 약속하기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직선에 수직인 두 직선을 그었을 때, 자, 여기 한 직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 직선이 있는 부분에 여기에서 수직으로 만나는 두 선을 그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하나 긋고 여기도 하나 직선을 그었습니다. 그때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요. 그 두 직선은 서로 만나지 않습니다. 아무리 느려도 만날 수가 없어요. 이와 같이 서로 만나지 않는 두 직선을 평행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평행한 두 직선, 이 아이와 이 아이, 이 두 직선을 평행선이라고 부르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천천히 다시 한번 약속하기 부분 읽어봅시다. 시작!
네, 너무 잘 읽었습니다. 그러면 팔십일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주사위 삼 번입니다. 삼각자를 사용하여 주어진 직선과 평행한 직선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그린 것처럼 삼각자 두 개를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러면 교과서에 이미 주어진 직선이 있죠. 여기에 삼각자 한 개를 이렇게 올려주세요. 자, 이 삼각자는 여러분의 왼손을 이용해서 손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삼각형을 가져와 볼게요. 요렇게. 자, 그러면 어, 여기 서로 이루는 각이 몇 도인지 한번 잠깐 보도록 할게요. 여기와 여기 서로 이루는 각이 네, 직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을 선생님이 한번 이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쭉 위로 쭉쭉쭉쭉 이렇게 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쭉 하고 직선을 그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선생님처럼 그어주세요. 자, 이렇게 긋고 나서 한번 살펴볼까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이루는 각이 네, 직각입니다. 그죠? 움직이지 않은 삼각자, 여기 고정한 삼각자에서 요 한 변에 대해서 그은 두 직선이 여기도 수직, 여기도 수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평행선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삼각자를 잠깐 옆으로 이렇게 옮겨 볼게요. 음. 자, 그러면 여기에서도 마저 이렇게 선을 쭉 그어 볼까요? 여기서도 쭉 하고 선을 직선을 그었고, 여기 조금 지저분한 부분은 지우개로 지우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평행선을 완성한 것이 됩니다. 혹은 삼각자 여기 고정시키는 부분을 삼각자 대신에 자를 이용해서 평행선을 긋는 것도 가능합니다. 아래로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삼각자를 사용해서 점 기역을 지나고 주어진 직선과 평행한 직선을 직접 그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에 주어진 점 기역이 있어요. 여기를 지나는 평행선을 긋는 것입니다. 아까와 비슷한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 여기 주어진 직선이 있고 여기 조건은 점 기역을 지나는 평행선입니다. 자, 그러면 삼각자를 먼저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자, 삼각자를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먼저 삼각자의 한 변을 여기 주어진 직선에 맞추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검정색 선에 맞추어 줍니다.
그 다음에 다른 한 변은 점 기역을 지나도록 놓아 볼게요. 오른쪽으로 쭉쭉쭉쭉 이렇게 이동합니다. 여러분도 같이 이동해 주세요. 자, 점 기역과 만날 때까지 쭉! 아, 이제 만났네요. 그죠? 자, 이번에는 다른 삼각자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삼각자를 가져와서 이렇게 쭉 서로 직각이 되게끔 이렇게 만나도록 쭉 가져오고, 그 다음에 점 기역을 지나야 하기 때문에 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로 올려주겠습니다. 쭉쭉쭉쭉. 자, 이제 점 기역에서 만났네요. 그러면 여기 선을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직선을 쭉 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으면 서로 평행한 평행선이 만들어졌나요, 여러분? 네, 평행선이라고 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여기가 바로 직각이기 때문입니다. 여기도 직각, 여기도 직각. 자, 그러면 삼각자를 옆으로 잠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조금 더 늘려서 기역에서 이렇게 늘려서 직선을 만들고 어, 지저분한 부분은 선생님 지우개로 쓱싹쓱싹, 여기도 쓱싹쓱싹 지워볼게요. 자, 그러면 어, 삼각자를 사용해서 점 기역을 지나고 주어진 직선과 평행한 직선 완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 주사위 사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실에서 평행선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교실을 말고 여러분들은 집에서 찾아도 괜찮습니다. 평행선이 어떤 평행선이 있을까? 두리번 두리번 한번 찾아볼까요? 어, 선생님은 교실에서 자세히 살펴보니 교실 뒤에 있는 게시판이 보이네요. 게시판에서도 평행선이 보이고 또 사물함에서도 보이네요. 사물함. 사물함에서도 평행선이 보이고, 그 다음에 우리 지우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어떤 곳에서 평행선이 보이나요? 음, 도화지에서도 평행선을 찾았구나. 도화지. 음, 잘 찾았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지연이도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음, 어, 교과서에서도, 네, 맞아요. 수학 교과서에서도 평행선을 찾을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럼 오늘 수학은 여기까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